열한 시 삼십 분에 스펙 상담소 할렘 이십이 채널에서 진행하고요. 오실 때 반드시 자기가 질문이 뭔지를 말씀을 해주셔야 원활한 상담을 할 수 있거든요. 내가 궁금한 게 뭔지를 좀 확실히 정립해서 하시는 걸 웬만하면 추천드릴게요. 와, 뭐야 이거. 무히풀. 어, 쉣! 무히풀의 시간전쟁. 와우! 진짜 util로 가득한 녀석이네. 집행삼의 선택 이였는데 인식 때문에 이렇게 갔다고? 그렇게 하니까 잘 안 받아준다고? 여러분들, 얘가 지금 탈리스만 쿨감 세트가 가능해요. 선택 신발, 선택 벨트, 효율 좋은 거, 각성기 강화, 탈리스만 강화는 그 두 개 끼고 나머지 쿨감으로 할 수 있긴 한데, 이렇게 끼면 파티가 오 초 컷이래. 그럼 파티를 잘 받는 걸 더 중요시하면 이대로 가야지 뭐. 이렇게 가서 여기 정령사 세 개, <laughs> 정령사 세 개 올리고 그렇게 <laughs> 인식 좋게 가면 좋지. 딜착 측면으로 좋게 하고 싶으면 내가 말한 대로 세팅하면 되고, 초월보다는 헬을 좀 돌았으면 좋겠네 나는. 와, 드디어 아무것도 없는 세팅이 나타났네. 검은신절 노멀 돌고 싶은데 자꾸 죽는다고요? 뭐 맞춰야 되냐고요? 일단 본인 딜이 안 나오는 게 크리티컬이 너무 부족하세요. 왜 부족하냐면 엠블렘이 하나도 없어요. 뚫피도 없고 오라바타도 없고 너무 아무것도 없거든요. creature도 없고 그 마부도 하나도 안 돼 있고 스위칭도 완성이 안 돼 있고, 그리고 지금 재질 변경도 안 돼 있으시네요. 이거 가죽으로 바꾸시기만 해도 많이 개선될 겁니다. 속도도 지금 음. 와우! 트로피카 나왔네. 사과 톡톡 톡. 메타몽 이 주에 받으면 스카셋 완성될 것 같은데, 네, 여기 끼신다는 거죠. 트라이앵글에 영보 끼고 할 거죠. 무기가 안 나와요. 무기가 안 나오면 방법은 두 가지죠. 내가 돈이 없다 그러면 유폐의 나락 도시면서 무기 정가는 각 보시는 수밖에 없죠. 아니면 지금 다시 프레이로 뛰어가서 흑천을 따든가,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미 십이 강 이렇게 하셨는데 이거를 흑천으로 돌릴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인식을 올리기도 쉽지 않고, 저 같으면 헬 좀 더 돌 것 같아요. 제가 다음 주면 메타몽을 만들 수 있었을 텐데. 시간 삼 셋? 아, 괜찮아요. 초태의 업글해서 계약 삼에 대자연 이. 어, 그럼 좋죠. 대자연 신화까지 있는데. 신화 있으면 대자연 해요. 대자연 진짜 좋아요. 계약 삼 쓰시다가 헬 손절할 수 있겠네요. 무기가 없는 게 좀 아쉽지만 무기는 뭐 유폐의 나락 돌면 되니까. 초테이를 다 갈았다고요? 삼 일 안 됐으면 복구 신청하면 봐줘요. 이 주 전이에요? 그러면은 이 주 동안 제가 그로기 상태에 있었다, 심리적으로 좀 불안정했었던 것 같다, 그래서 던파를 접으려고 했었는데 다시 마음 잡고 하고 있는데 혹시나 만약에 가능하시다면 복구를 해주시면 다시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문의를 해보세요. 그 장문의 호소문을 좀 써보세요. 고객센터에서 재밌으면 해주지 않을까?
레디 어서오고. 군신, 와, 배 아파 뒤질 것 같다. 아, 복통. 아, 다음 주에 메타몽으로 군신 보장받을 건데 이인절 되죠. 얘. 지금 행운 삼 셋에 군신 이제 메타몽으로 올려주고. 계약 풀은 안 나오냐? 계약 풀에 트라이앵글 풀에 군신 신화 포함이면 진짜 그냥 다 패고 다닐 것 같은데. 나 같으면 진짜 이악 물고 계약 풀 노린다. 와, 근데 마부를 마공 사십오 뭐냐? 알케토랑 백마부 뭐냐? 무기 아바타가 아직도 없어? 와, 군신 신화 나 주라. 내가 가질게 그냥. 나만 신화 없어 씨. 노바 어서와. 오, 그림자 삼 셋이네. 분노 이 셋에 여행자 이 셋, 차원 이 셋, 군신 이 셋. 와, 이거 혼종이다. 현재 군신 삼에 여행자 삼이 가능하다고? 여기서 가장 필요없는 이 셋? 필요없는이 아니고 네가 가장 벗을만한 이 셋을 찾아야지. 나 같으면 시간여행자를 벗겠어. 시간여행자를 네가 대체할 수 있는 게 없잖아. 그냥 이대로 껴. 헬 더 돌아. 여러분들 구데기를 조합해봤자 구데기예요. 답이 없으면 없는 거예요. 더 돌아야 돼 헬을. 엔엔 어서오세요. 아, 지금 프레이 이인짜리 되는가? 오큐 이인절? 어, 되긴 할 거야. 검제라서 될 것 같아. 버프를 좀 괜찮은 급으로 데려가면 괜찮은데, 근데 너 스펙에 버퍼가 오지 않아. 너 스펙에 괜찮은 버퍼가 오겠냐? 너도 증폭이 안 돼 있는데, 이게 약간 딜러들이 좀 괘씸한 게 자기는 증폭 안 돼 있고 자기는 극마부 아니면서 버퍼는 증폭된 버퍼 찾아요. 너가 증폭이 안 돼 있으면 너도 증폭 안 돼 있는 버퍼랑 간다고 상정을 하고 가야 돼. 그러면은 너는 이 스펙으로 이인절 진짜 힘들어. 너보다 훨씬 더 스펙 좋은 버퍼님께서 나와줘서 쩔을 해주면 그건 네가 쩔을 한 게 아니고 버퍼님이 쩔을 하는 거야. 알았어? 오광으로 다 맞춰야 되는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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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굳이 그냥 헬 돌아 헬. 레전더리 존나 따든가. 지금 이걸로 프레이 갈 수 있냐고? 싫어하겠다. 존나 싫어하겠다. 개 싫어하겠다. 너무 더러워서. 얘 차라리 오광을 끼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아, 내공팟을 온다고? 노광도 끼워주냐고? 아니. 이렇게 해봤자 일 점 육 정도밖에 안 되잖아. 마, 요즘 이는 나와야 버퍼자. 마부도 하나도 없고, 씨새끼야. 마부도 좀 하고. 양아치냐? 마법소녀 G 어서와요. 와, 흑마술이네. 흑마술 신화. 네, 한참 남았다 이것도. 순백의 기도를 먹었는데 흑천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세팅에 따라 당연히 흑천이 이길 때도 있어요. 지금 본인은 템 세팅이 벌레 아직 매미가 되기 전인 애벌레라고 생각하면 돼. 지금 딜 비교하는 거는 어처구니가 없는 일이야. 지금 흑천이 셀까 순백이 셀까 생각하지마. 어차피 되돌릴 수도 없어. 이미 새김했으니까. 헬은 계속 돌고 있고, 신발이랑 기타 부족한 부분 어떻게 손보며 오큐 비빌 수 있을까요? 삼, 이, 이, 이 셋.
좀 이거는 진짜 잡다하다. 근데 이것도 가긴 가. 이것도 구졸업보다 셀 거예요. 근데 이게 퓨딜이기도 하고 썩 좋아하진 않아요. 파티장이 딱 눌렀을 때 검정화면 두 개나 있어. 그래서 띠꺼워할 수는 있어요. 근데 본인이 파티장 하면 되지. 어, 네, 당연히 루나로 바꾸는 게 훨씬 좋아요. 세계수 쓰레기예요. 이거 세계수가 어느 정도 쓰레기냐면 제가 쓰고 있습니다. 다크 체페슈님 안녕하세요. 먼동 이셋에 트행 하나 섞여있고, 분노, 시간전쟁, 광란 다 쓰레기고, 사막 이셋에 그림자 삼 셋, 마부 하나도 안돼있고, 엠블도 없네. 뭐야 이거 단련된 뭐야. 와, 총체적 난국이다. 네, 이십오 일차 됐다고요? 그림자 삼에 사막 삼이다. 네, 지금 잘 끼고 계세요. 근데 그림자는 편의성이 좋고요, 사막 삼은 딜이 좋고요. 뭐 선택이에요. 본인 선택. 어차피 거쳐가는 세팅이니까 지금 재질 변환하기 귀찮으면 지금 그대로 쓰셔도 됩니다. 일단 너무 다른 것들이 너무 미비해서 돈도 아껴야 될 것 같아. 다음 스펙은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그걸 물어보길 기다렸습니다. 지금 당신이 필요한 것은 바로 지금 당장 구비하세요. 마법부여, 엠블렘, 단련된도 빨리 노련한으로 바꾸세요. 친구도 바꾸세요. 무슨 얼어 죽을 사막삼이 좋아요, 그림자 삼이 좋아요? 지금 해야 될 게 산처럼 쌓였는데 무조건 스펙을 맞춘다. 그럼 뭐 사막삼? 그림자 삼? No. 당신은 지금 팬티 안 입고 바지 안 입고 걸어다니는 겁니다. 이거부터 채우세요. 알았어요? 지금 어, 심연 상의에 심연 보장이 있구나. 근데 심연 목걸이는 없잖아요. 목걸이 초월하고 분노도 있구나. 분노는 어차피 심연이랑 겹치니까 상관이 없고요. 상의를 메타몽으로 받을지. 근데 지금 아무것도 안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봐봐 여러분들, 이게 생각을 잘해야 돼요. 뭐가 목표냐? 졸업. 그럼 뭐가 돼야 돼? 삼, 삼, 삼 그리고 이. 이거잖아. 근데 이는 뭘로 할 수 있어? 업글픽. 대자연 가능해요. 혹은 선택 있으면 선택도 가능하고 베테랑으로 채울 수도 있죠. 이게 여러분들이 말하는 삼 셋 졸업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 셋 졸업을 하고 싶다. 그러면 오, 삼, 삼 이렇게 졸업을 하는 거야. 어, 대자연, 싱크로 다 괜찮잖아. 이것도 업글픽으로 가능해. 오형짱이 이걸로 초월을 해도 될까요? 그럼 저는 두 부위 초월한다 그러면 싸대기를 짝짝 때려요. 왜? 신화도 없잖아. 김양님 안녕하세요. 오, 구속풀, 먼동풀, 군신풀. 와, 이거는 자랑하러 오셨다. 와우, 스펙 wow, unbelievable, wow. 이중 스위칭을 할 거다. 헬 천판 돌았는데 칠백 판 만에 졸업을 해버렸다. 음, 너무 일찍 졸업했는데 캐릭터 하나라서 새김의 돌이 없어서 대자연 두 부위가 육 주 뒤에 나온다고요? <gasps> 너무 많이 나왔네. 제사장 집행자 아예 없고 그럼 한참 걸리겠는데? 뭐 대자연 나올 때까지 존버해도 괜찮죠. 이번이 왜 이중 파밍이 논란이 되냐면 되게 좀 극단적이에요. 이번 버퍼 세팅이 세트 옵션별로 어떤 건 금단의 저주를 기형적으로 올려주고 어떤 거는 마리오를 극, 극단적으로 올려줘. 그래가지고 이게 오셋이 쓰레기가 아닌데 쓰레기가 된 거야. 조합으로 따라서 무조건 오셋이 질 수밖에 없어. 이 플러스 삼이 무조건 좋아요. 그래서 그런 거야. 근데 이걸 대자연으로 하신다고 했으니 저 같으면 그냥 헬 안 돌 것 같아요. 네. 오큐를 가능할까요? 음... 음, 영광이 조금 거슬리긴 하네요, 확실히. 뭐 약간 애매해요. 좋아하진 않겠지만 가능하냐 불가능하냐, 전 가능할 것 같아요. 삼이 되면 훨씬 나아요. 삼, 이라도 되든가 아니면 여기가 육, 구 졸업이라도 되든가. 그 두 개 다 안 돼 있으니까 어떻게 보이냐면 거적대기 같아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들 던파 스펙의 중요성은 뭐 같아요? 계약을 완성했는가? 아닙니다. 신화가 있는가? 아닙니다. 더럽지 않은가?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딱 봤을 때 아이 새끼 습관네? 아니요. 이거예요. 그러니까 더럽지 않다는 건 뭐냐? 구졸업이면 구졸업을 다 끼든가, 삼이면 삼이를 끼든가, 습가가 될 거면 딱 눌렀을 때 휘황찬란하게 띠띠띠띠띠띠 다 되든가. 딱 봤을 때 여러분들 왁구가 이쁘면 끝이에요. 근데 이거는 이쪽도 더러워 이쪽도 더러워. 그래서 경쟁력이 좀 떨어지지만 가능하냐 불가능하냐 이걸로 충분히 깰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자, 이렇게 스펙 상담 끝!